공삼 년생 박태현 씨, 정비가 새롭게 들어갔습니다. 다른 작전을 펼칠 것 같은데 연습 투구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니요, 조금 라인을 아직 못 잡은 것 같습니다.
아직 아직 못 잡은 것 같아요. 어떻게 어, 아버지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이 차가 많이 나는 어, 선수와 겨뤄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 그건 없지만 볼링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가위바위보.
그렇죠.
또, 또 자식이 응원하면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네. <clears throat> 아, ten pin. <laughs> 코, 코 검사라 쓰고 내 검사라 입고. 자, 십 번 핀을 어, 백업으로 커버하면서 네, 금요일까지 지금 약 한 이 주간 저희가 예선전을 펼치고 있거든요. 네. 정보는 이제 김현범 프로의 인스타그램으로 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주 요번에 아주 최고의 상품으로 어, 바뀔 것 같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태현 씨가 좀 이제 두껍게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네, 일단 스페어 처리했고요. 네, 또 일곱 쪽에서 아, 두 번 다 와우! 네, 얇게 들어가는군요. 자, 해머 퍼플로 바꿨습니다. 네, 해머 퍼플로 붙여치는 라인으로 바꿨거든요. 네, 자, 자리를 스탠스를 올린 것 같고요. 자, 일곱 쪽에서 붙여갖고 더블 찬스! Ten pin. 네, 일 회차, 이 회차 때 그랬었는데 이제 김성현 씨와 뭐 여러분, 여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 후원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어, 후원 금액이 부족하다면 저희는 어, 일 등에 볼을 하나 올리는 걸로 항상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점수가 안 좋으면 계속 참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선 그 팔 등 안에만 들어오시면 돼요. 여성 핸디는 십오 점이고요. 예선전에는요. 그리고 이런 본선에서는 일루미네이션이기 때문에 본선에서는 핸디가 십 점만 네, 들어가게 되, 됩니다. 확실하게 못 찾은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안재석 씨의 아, ten pin. 지금 자신 있게 뭔가 바깥쪽 플레이를 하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일단 스페어 했고요. 붙여서 넘어갔어요. 네, 지금 또 phase 투로 바꿨거든요. 속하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어, 사이드 쪽을 건들지 않아도 어, 김, 박태현 씨 같은 경우는 안짝을 플레이해도 괜찮죠. 네. 이 채널 이거지 맞죠? 사용자 숨기기. <laughs> 뜨거운 여자와 남자 필요 없어, 안 사요. 자, 여덟 쪽까지 나갔어요. 핀 액션 대단하군요. 역시 젊음의 힘입니다. 아, 초코하임님 상당히 센스가 있으셔. 네.
자, 속도를 늦추면서 다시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열 핀 차거든요. 핫볼링 위원. 네, 좋습니다. 자, 삼 번 바깥쪽에서 붙여서 와우. 자, 내 쪽에서 칠 번 핀! 세상에! 아, 여기서 이 칠 번 핀이 안 나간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스트라이크가 연결이 안 되고 있고. 자, 너 좀 미리 나갔거든요? 와, 네, 요거 이 텐 남을 뻔했는데. 네. 이태원의 잘생긴 프로님이 누가 있죠? 아, 정동근 프로님이 있죠? 잘생긴 프로님. 네, 정동근 프로님이 강습을 하니까요. 여러분들 강습하신 분들은 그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치기 시작했거든요. 어쨌든 뭐 이십 핀, 열아홉 핀 차이가 나지만 역시 볼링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대출도 막혀갖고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번 반에서 열둘, 네, 붙여서, 아, 핀 파괴력 하나는, 아, 스피드를 죽여서, 네, 그 진작에 이타법이 계속 나왔어야 하는데. 자, 이거 완전 안 미스인데. 오, 자, 이러면 일단 오 텐이 섰으면 이 기회를 진짜 줄 뻔했어요. 자, 백업으로, 네, 스페어 했고요. 네, 자꾸, 자꾸 이게, 이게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저는. 아, 갑니다. 과연. 자, 스피드를 죽여서 얇게! 자식 같은 친구에게 좀 더 기회를 주려고 하는 약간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느꼈고요. 네, 박태현 씨가 우여곡절 끝에, 네, 우여곡절 끝에 결승전에 진출을 합니다. 안재석 씨, 마지막 투구 상당히 아쉬운데 살짝 바깥 미스했거든요.
그래도 좀 긴장했나 봐요.
아, 긴장하셨습니까? 아, 제 마음을 알겠죠. 그 마지막 투구에.
저도 졸으면서 봤는데.
아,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어, 볼을 상품을 타게 됐습니다. 네, 아, 정말 축하드리고요. 너무 잘했어요. 네. 자, 아쉽게도 최연소 우승은 이현우 씨가 사, 생일이 삼월이래요. 네. 아, 그건 이룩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어머니가 또 볼링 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네, 결승까지 또 파이팅 하셔서 네. 지금 어, 그래도 좀 낮은 게임 점수, 그러니까 낮은 점수지만 네. 이렇게 올라오게 된 거 다음 게임에는 좀 해결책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조현범 씨, 여성분과 대결해 본 적 있습니까?
예. 거의 없습니다.
네, 핸디가 십 점이 있습니다. 조금 부담감이 있겠지만, 네, 각오 한 말씀 듣겠습니다.
꼭 이겨서 삼십만 원 따는 걸로. <laughs>
<laughs> <laughs> 이거 해놔요, 이거 이거 해. 아, 자, 아무튼 자, 어, 고라엘 씨 미스볼링의 어떻게 보면 팔 강전 토너먼트 그때 지셨, 지셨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요번에 어떻게 보면 본인의 토너먼트 중에서는 조금 최상위 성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목표는 어디까지?
저는 자신과의 싸움이니까 이번 경기 일단 이기고 결승은 그래도 가보는 걸로.
네. 네. 가위바위보! 자, 착지 좋고 아까 그렇게 스트라이크가 나왔는데 칠 번 핀이, 자, 괜찮습니다. 상당히 분위기가 올라가고 있는 현재 사 강전인데요. 자, 어, 고라엘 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되나요? 와우, 네, 됐어요. 야, 거의 뭐 한, 한쪽에서 끝까지 삼십구 쪽을 이동했습니다. 네. 자, 조현범 씨의 스텔라 패럴렉스. 자, 여덟 쪽에서 얼레블레 스트라이크. 참, 저게 왜 나갈까요? 네, 세 장, 네 장에서 미리 돌아요. 원, 투. 네. 오 번 핀 너무 쉽죠? 어, 이거 좀 미리 도는데요? 아, 네. <clears throat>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안짝이에요. 왜 나가죠? 네, 일곱 쪽에서 네 장. 와. 근데 말을 잘, 잘 들어주는 거 보면, 어, 이것도 미리 나갔는데요. 야, 이거, 이거 다 돼요. 네, 다 돼요. 라인이 떴기 때문에 어, 요번에 집중해서, 아, 좀 미리 나가고 흘렀어요. 아, 네, 지금 좀 흘렀습니다. 네. 네, 워시아웃 스페어를 합니다! 이렇게 또 핀 try를 하면서 한 방을 치면 도망갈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좀 많이 나갔어요. 왜 나가죠? 지금 네 개의 투구가 정확한 게 하나도 없어요. 자, 회전 좋고요. 꽉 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네, 은근히 지금 어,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 한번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 진짜 안쪽이에요. 그죠? 이게 정상입니다. 네, 편집하시는 서피디님이 이제 취직을 하시면서, 네, 그 편을 또 알피디님이 이제 대신 해주시게 됐거든요. 고랄 씨의 스트라이크면 역전으로, 아, 지금 샷 좋거든요. 꽉 차게 들어가거든요. 네, 네, 쪼리는 상황이 나타났거든요. 네, 이 번 반에서 다섯 쪽. 와, 제가 아쉬워하는 의미. 아, 조현범 씨가 어, 뭔가 좀 더 정확한 포지션을 잡기를 원하는데, 아, 좀 미리 나갔거든요. 이거 박혀요. 스플릿 나면 이거 사고입니다. 아, 운 좋게. 네, 운 좋게 칠 번 핀이 쓰러져 주면서. 자, 어우, 얇게 잘 공략했어요. 네. 삼 번 반에서 열 쪽. 네, 스트라이크. 자, 저 자리가 계속 일정하게 들어가야 돼요. 자, 좀 흘렸습니다. 요번에 좀 약하게 들어갈 텐데요. 아스바리! 네. 자, 지금 아까랑 똑같은 자리거든요. 그렇죠. 네, 드디어 정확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그림만 흘리지 않는다면, 네. <clears throat> 네, 구력이 보입니다. 자, 요번에 진짜 안짝이에요. 완전 안짝이에요. 아, 조현범 씨, 어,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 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나. 마지막 마무리를, 어, 안짝 미스거든요. 네, 저런 안짝 미스 미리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또 여러분들이 보고 싶었을, 싶었을런지 모르겠지만 항상 죄송합니다. 네. 와, 와, 아, 마지막 투구까지 완벽하게 클린 게임으로 깔끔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어, 싫어요는 나올 수 있다고 봐요. 네, 저도 가끔 가다가 싫어요를 한 번씩 누르긴 합니다. 네. 아, 조현범 씨 마음이 이제 좀 너그러워졌거든요. 팔 미스가 너무 안타까운 조현범 씨인데, 네. 그래요. 저렇게 아웃사이드 볼링을 했었어야 돼요. 저렇게 바깥으로 나가면 다 올라오는 아주 멋진 볼링 레인 컨디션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조현범 씨, 제 삼십만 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laughs> 아무튼 제가 웃자고 한 얘기고요. 자, 이렇게 아이스 스톰 하드볼을 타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게임 운영을 보면 하우스 패턴은 아웃사이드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고요. 네. 어려운 패턴은 인사이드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너무 쉬운 레인을 어렵게 플레이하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이 좀 있고요. 일단 뭐 멋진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하드볼, 네, 좋은 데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자리를 두 쪽 내리라고 한 남자친구분의 말을 이렇게 찰떡같이 알아듣고 내렸어요. 둘이 서로 안 싸우시나요?
네, 그거. 어, 근데 오빠가 많이 답답해요. 제가 고집이 세가지고.
네. 아, 말을 들어주는 편인가요?
네.
원래 보통 어, 삼 대 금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뭐냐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볼링 가르쳐주지 않기, 두 번째가 운전 가르쳐주지 않기, 네. 그리고 집안 청소 개입하지 않기, 약간 이게 있거든요.
네.
잘 집안 청소 도와주시는 편인가요?
제가 하도 못 치면은 저희 오빠가 욕을 얻어먹는 것 같아서 현범 프로님도 같이 <laughs> 제가 못 치면은 그러는 것 같아서 이악 물고 쳤습니다.
아, 아, 아니에요. 덕분에 삼십만 원이 날라갔습니다.
<laughs>
<laughs> 네, 결승전 저 파이팅 해주시면 좋겠고.